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처음으로 세무대리인한테 기장을 맡기실 때 납세자분이 뭘 어떻게 행정처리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영상은 저희 사무실에 이제 기장 맡기시는 분을 기준으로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제작된 거고, 뭐 저희 사무실이 아니더라도 요 영상을 참고해서 이제 납세자분이 처리해야 될 것을 설명하는 거니까 꼭 참조하셔서, 그리고 그 세무대리인한테 맡기지 않고 이제 스스로 하시는 분들도 요 내용을 좀 참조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요 내용은 이제 저는 일단 주환용 회계사무소의 주환용 회계사고요. 요 주환용 회계사무소에 이제 최근에 올렸으니까 요 절세 컨설팅 요걸 다운 받으시면은 그 내용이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이제 요 이제 법인하고 개인 사업자 공통으로 이제 하셔야 될 게 이제 홈텍스를 먼저 가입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럼 홈텍스는 이제 어떻게 가입을 하느냐면은 그냥 네이버에 홈텍스라고 기입을 하시면 됩니다. 홈텍스. 이 뭐 인터넷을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홈텍스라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저는 지금 돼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 회원 가입하시면 됩니다. 회원 가입, 사업자로 가입하셔야 돼요. 법인도 마찬가지, 법인 사업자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해야 될, 이제 그렇게 이제 회원 가입하시고 그 아이디 사업자로 반드시 가입하셔야 돼요. 소비자로 가입하시면 안 됩니다. 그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는 이제 저희 메일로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홈텍스 수임 동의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저희들이 이제 각종 세무 정보를 이제 다운받아서 회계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 이제 기장 계약 하시고 나서 이제 저희들이 사업자 인적 정보를 이제 저희들 세무대리인 홈텍스에다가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 직원이 이제 연락을 갈 거예요. 홈텍스 등록했으니까 그 동의를 좀 해달라고. 그러면은 이제 납세자분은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해서 세무대리인 수임 동의를 해주셔야 되는데, 홈텍스 로그인해서 조회 발급 세무대리 정보 수임 동의 이렇게 하는데 그 절차를 한번 살펴볼게요. 홈텍스를 일단 로그인을 하시고 공인인증서로 이거는 로그인 하셔야 됩니다. 제 개인적인 거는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은 뭐 하나하나 상세하게 지금 설명드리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로그인 하시고 조회 발급 탭, 이건 좀 조회 발급 탭에 들어가셔가지고 뭐 홈텍스 들어가시면 나의 세무대리 정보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요 이제 나의 수임 동의가 있는데, 요 이제 저는 뭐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인데, 요게 이제 주환용회계사무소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럼 그 체크하셔가지고 확인해 주시면 되고, 근데 기존에 이제 다른 세무사에 해 있다가 그걸 해지를 하고 이제 할 때는 먼저 요 기존 세무회계사무소를 이제 수임 해지를 하고 이제 저희 사무실 등록되면은 그걸 이제 수임 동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요 나의 세무대리 수임 동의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하고 나면 이제 현금 영수증 카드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그 현금 영수증 카드는 왜 신청을 하냐면은 그 현금으로 이제 지출하고 그 일일이 그 사업자 번호를 불러주고 그 하기가 귀찮으니까 현금 영수증 카드를 이제 신청해 가지고 그것으로 이제 인식을 하면은 증빙 처리가 쉽죠. 그 현금 영수증 카드는 요런 겁니다. 저는 길이 옛날에 신청해 가지고 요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 뭐 몇 개까지라도 신청 가능하니까 그 신청하는 방법은 뭐냐, 홈텍스 로그인 조회 발급 현금 영수증, 아까 들어가 가지고 조회 발급 들어가 가지고 여기 현금 영수증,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현금 어땠죠? 현금 영수증 들어오시고 현금 영수증 발급 수단, 현금 영수증 발급 수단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현금 영수증 전용 카드 신청, 요걸 신청하시면 되겠네요. 여기 해가지고 이제 요 보시면은 이제 소비자 요로 하시면 안 되고 요 사업자용 전용 카드 신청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여기 해가지고 이제 그 카드를 추가로 신청하시면, 저는 뭐 여러 건 발급했는데 추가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금 영수증 발급 신청하는 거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현금으로 지출했을 때 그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으려면 사업자 번호를 불러줘야 되는데 그 귀찮으니까 요 카드를 인식해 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현금 영수증이 발급되고, 굳이 현금 영수증을 뭐 종이 그 안 가지고 있어도 홈텍스에 다 그 사용 내역이 등록이 되니까 저희들이 그 내역을 또 다운받아서 회계 처리하고 또 부가세 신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신금융협회 가입하셔야 되는데, 뭐 식당 등의 그 신용카드 단말기 설치한 회사는 요 가입을 해주시고 그 패스워드 아이디를 알려주시면은 저희들이 그 카드 사용, 카드 매출 내역을 전부 다 다운받아서 이제 장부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부가세 신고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그 카드 발행 수수료 그것까지 다 이제 저희들이 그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까지 이제 다 비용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 여신금융협회 가입하셔가지고 이제 그 패스워드 아이디 알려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법인 개인 공통으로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는 이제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해야 됩니다. 이게는 왜 등록을 하느냐면은 법인은 이제 법인 카드 발급 즉시로 홈택스에 등록이 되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데, 개인 사업자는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 등록을 하냐면은 그 사업용 신용카드를 쓰면은 예전에는 그 시스템이 안 됐을 때는 그 영수증 그 하나하나 그 입력하고 그랬는데, 카드를 등록해 두시면은 이제 그 영수증, 그 종이 영수증을 뭐 보관하거나 제시하지 않아도 이 홈택스에 그 사용 내역이 다 등록이 돼 가지고 저희들이 그걸 다운 받아 가지고 이제 장부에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용 신용카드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사업자 명의로 된 카드, 그리고 사업과 관련해서 주로 쓰는 카드, 집에서 쓰고 뭐 애들 유치원비, 뭐 미용실 가는 그런 카드 말고 사업과 관련해서 쓰는 카드를 여기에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홈텍스 로그인 조회 발급 현금 영수증, 여기 보시면은 로그인해가 조회 발급, 그리고 현금 영수증, 사업용 신용카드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이 있죠. 여기서 이제 뭐 어느 카드, 그리고 네 자리 등록하고 이제 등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50개라도 몇 개라도 등록 가능합니다. 그 등록을 하셔가지고 등록을 하시면 이제 경비 처리가 간단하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가맹점 가입인데, 요거는 이제 그 신용카드 단말기를 설치하지 않은 회사가 이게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현금 영수증도 발행할 수 있고, 그 소비자 대상 업종만 해당됩니다. 그리고 홈텍스 로그인 조회 발급 탭 현금, 요거 이제 들어가 보시면은 홈텍스 로그인 하셔가지고 조회 발급 탭에 현금 영수증 인터넷 발급 안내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에 뭐 여러 회사, 민간 회사들이 있는데 저희는 뭐 LG U 플러스에 가입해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가지고 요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가입을 해 있으니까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U 플러스에 가입하셔 가지고 저도 이제 현금 영수증을 뭐 양도세나 그런 거 했을 때 이제 이게 발급해야 되니까요. 요게 발급 이게 여기 들어오셔 가지고 현금 영수증 발행, 여기 들어가셔 가지고 이제 건별 발행 여기 들어가시고 이제 날짜 나와 있고 공급가의 부가 지시해 가지고 이제 자료 전송하면은 발급이 됩니다. 하여튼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요 됐고 사업용 계좌 개설을 해야 되는데, 요 이제 개인 사업자고요. 복식부기 의무자가는 이제 의무적으로 사업용 계좌를 개설해서 해야 되는데, 복식부기 의무자 뭐 언제 그거 체크할 시간 없고, 바로 이제 그 저기 사업자 등록하자마자 뭐 일반적으로 이제 사업용 계좌를 개설해 가지고 신고합니다. 거래은행에 그 통장 들고 가셔가지고 이제 사업자 등록증 지참해서 사업용 계좌를 만들어 달라 하면은 기존 계좌에 그 상호를 찍어줍니다. 그래서 예금주의 상호가 표시된 통장을 받아 가지고 저희 사무실로 전송을 해 주셔야 되고요. 팩스. 저희 사무실은 그 받아 가지고 세무서에 또 신고를 합니다. 그 이후 이제 사업과 관련된 거래, 뭐 인건비 등을 모두 요 사업용 계좌로 이제 거래를 해야 됩니다. 꼭 미사용하면 가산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업용 계좌 개설해서 세무서에 신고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다 하시고 이제 절세 상품을 이제 안내해 드리는데, 노란 우산 공제를 가입하시라. 이제 일명 다른 말로는 이제 소상공인 공제라고도 하는데 거래은행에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노란 우산 공제를 가입하시 가지고 이제 사업소득 금액, 이제 매출에서 비용 다 차감한 금액이 이제 소득 금액이 되고 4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500만 원까지 소득 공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15% 세율이 걸리는데 어쨌든 최대 82만 5천 원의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1억 이하 4천만 원 초과까지는 300만 원만 소득 공제됩니다. 그러니까 뭐 많이 가입하실 필요는 없겠죠.
그러니까 300만 원만 가입하시면 되는 겁니다. 1억 초과는 이제 200만 원까지만 소득공제. 어쨌든 요 자신의 구간이 어느 정도에 들 것인지를 판단하셔 가지고 그래 은행 가서 가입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소상공인 공제를 해가지고 근로자는 가입을 못하고 이제 사업자, 중소상공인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임대사업자는 가입을 못하고요. 프리랜서 사업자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압류가 안 되는 그런 뭐 특별한 그 배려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가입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예. 뭐 혜택을 주면 빨리 찾아 먹을 줄 아셔야 되니까. 그리고 법인 대표자도 가입이 가능한데, 그런데 총급여가 7천만 원 초과할 때는 공제가 안 되니까, 보통 뭐 7천만 원 이하죠. 법인 대표자들. 법인 대표자도 요 구간에 따라서 이렇게 공제가 되니까 가입을 해 주시고요. 뭐 저축하는 거예요. 저축하고 이제 소득 공제되고 뭐 이자 붙고 그런 거는 마찬가지고, 뭐 최소한 뭐 여기 15% 세율은 걸리니까 15% 수익률이 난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요 별도로 또 뭐 이자는 붙으니까 이건 무조건 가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퇴직연금 IRP 가입하는데 요것도 거래은행에 가서 퇴직연금 IRP 가입한다면은 요것도 내가 저축하는 건데 700만원 한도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기존에 연금저축을 가입하신 분이 있으면은 연금저축하고 포함해서 700만원까지 세액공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4천만 원 이하는 15% 세액공제가 되고 4천만 원 초과하면 12%. 어쨌든 12%라도 그게 어딥니까? 이 12% 수익률이 생기는 건데, 그런 요런 절세 혜택이 있으니까 오늘 뭐 기본적인 사항으로서 요 절세 상품을 안내해 드리고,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이제 사업자 정보를 받아서 저희들이 이제 기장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늘 검토를 합니다. 그 소득세나 법인세 절세를 위해서. 그래서 그거는 이제 세금 문제는 저희 사무실에 맡기시고 하시는 사업에 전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요 그 기장대리 처음 맡기실 때 이제 취해야 할 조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매번 이제 말로만 설명하다 또 집에 그 사무실에 가면 또 내용을 다 잊어먹고 또 전화하고 그런 식인데, 동영상을 보면서 그 아까 상세히 알려드렸으니까 요 보시면서 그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 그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